독학 일본어 중급 오. 오늘은 두 개의 표현 배워볼게요. 먼저 우마레 모츠. 얘도 복합 동사인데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다뤄볼게요. 자, 우마레 모츠. 그냥 봐도 느낌이 오죠? 근데 순서가 한국말과는 좀 반대예요. 이 모츠가 먼저 나와야 되고 우마레루가 뒤에 나와야 돼요. 해석은 갖추고 태어나다. 즉, 갖고 태어나다. 이 세상에 나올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거죠. 그래서 의역하자면 타고나다. 자, 너무 느낌 팍 오죠. 모츠가 앞에 있고 우마레루가 뒤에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우마레 못다 세카크 이런 게 어쩔 수 없이 존재해요. 기질적인 면에서 우마레 못다 세카크 타고난 성격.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마레 못다 아타마 노 요사. 얘는 의역이 좀 필요한데 요사, 요이 그게 명사로 넘어왔어요. 우마레 못다 아타마 노 요사. 이 아이를 보면서 감탄하는 거죠. 자, 직역하면 타고난 머리의 좋은 정도. 요사, 요이, 좋다. 이렇게 명사로 넘어가서 뭐 좋은 정도, 그 레벨을 가리키는 게 제일 적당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석했어요. 자, 근데 이건 너무 직역이죠. 의역을 하자면 타고난 좋은 머리 이런 식으로 의역해도 돼요. 요사 참고로 가져가시고, 자, 이렇게 우마레 모츠라는 표현이 있죠. 자, 근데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동사가 있어요. 바로 우마레 츠크. 해석은 같은 맥락에 있어요. 근데 뉘앙스의 차이가 뭐냐면 얘는 모츠에 있고 이거는 또 당연히 여기 츠크의 뉘앙스가 있겠죠. 이 츠크는 어? 츠이테이루 뭔가가 벽에 붙어 있어. 붙일 부, 붙어 있다. 즉 그 사람의 뭐 운명, 팔자 아니면 디엔에이에 붙어서 태어난 거. 자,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겠죠? 아니, 되게 비슷한데 왜 굳이 두 개가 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또 딥하게 보자면 조금 달라요. 활용하는 길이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처음에 다뤘던 얘는 이 자체로 많이 쓰여져요. 이 자체는 동사죠. 동사로 많이 활용이 돼요. 근데 반면에 이 우마레 츠쿠는 명사로 주로 활용이 돼요. 그렇다고 동사로 쓰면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쓰기는 쓰지만 명사로 주로 활용이 돼요. 반면에 우마레 모츠는 명사로 뭐 바꾼다면 우마레 모치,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지만 문법적으로 그렇게는 쓰지 않아요. 얘는 동사로 그냥 쓰시면 되고 얘는 명사로 주로 활용이 되니까 그거 기억해 두세요. 결국 오늘 강의의 주제는 비슷한 뜻인데 한쪽은 동사 그리고 다른 쪽은 명사. 일본어에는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종종 다룰까 해요. 우마레츠크 명사로 바꾸면 우마레츠키 명사가 됐죠. 츠쿠, 츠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해석은 타고난 것 혹은 천성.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부사로도 활용이 될 수 있어요. 그때는 선천적으로 혹은 태생적으로 라고도 활용될 수 있어요. 이때는 명사 혹은 부사로 활용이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우마레츠키노 아자. 아자는 이거죠. 우마레츠키노 아자. 자, 이 문장 해석하기 전에 일본어는 참 심플해 보이는데 해석에 조금 주의를 해야 돼요. 왜냐면 명사, 노, 명사의 구조인데 그렇다고 해서 직역을 하면 좀 이상해요. 보세요. 타고난 것의 멍, 천성의 멍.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되죠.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멍. 자, 여기는 명사지만 해석은 명사 같지가 않아요. 이걸 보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일본어만 보세요. 한국말은 그냥 느낌, 느끼기만 해야 돼요. 한국말 해석에 너무 집착하면 일본어가 잘 늘지 않아요. 우마레츠키노 아자. 이거를 여러 번 읽으면서 느낌을 받아들이세요. 한국말은 그냥 해석할 때 매끄러우면 오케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더 의역하자면 이런 거죠. 선천적으로 갖고 있는 멍 혹은 선천적인 멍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여기는 분명 명사가 맞는데 이 해석 보면 이거 명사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명사 맞아요. 그래서 해석할 때 주의를 조금 필요로 해요. 다시 한번. 자, 근데 지금은 명사가 아니죠. 쇼크요크를 받고 있지 않아요. 이 뒤를 전체를 받고 있어요. 우마레츠키, 쇼크요크가 나이. 그런 사람들이 있죠. 우마레츠키, 쇼크요크가 나이.
부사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해석하자면 선천적으로 식욕이 없어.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우마레츠키는 쇼쿠요쿠 이 명사 자체를 받는 게 아니고 이 전체 식욕이 없어를 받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문장 두 개 다 넣어볼게요. 먼저 동사부터. 타고난 능력. 한국말 봤을 때는 심플해 보이죠? 자, 타고난. 우마레 못다 능력. 노력. 우마레 못다 노력. 자, 타고난 재능이 전부. 노력은 필요 없어. 타고난 그 선천적인 재능이 전부야. 예문일 뿐이에요. 재능도 중요하지만 노력 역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죠. 자, 타고난 재능. 우마레 못다 사이노. 재능. 그게 전부. 뭐 젠부도 가능하고 사이노가 스베테도 가능하고 젠부도 좋지만 우마레 못다 사이노가 스베테. 슬픈 예문이죠. 자, 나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정신장애가 있어. 즉 선천적인 정신장애가 있다. 이런 예문이죠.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길게 풀었어요. 선천적인 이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그러면 또 명사랑 헷갈릴 것 같아서 이 동사를 길게 풀었어요. 자, 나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와타시와 우마레 못다 정신장애가 있어. 단어 가져가세요. 세신노 쇼가이가 아루. 장애, 쇼가이. 자, 그리고 정신, 세신, 세신노 쇼가이 가져가시고 와타시와 우마레 못다 세신노 쇼가이가 아루. 슬픈 예문. 자, 이런 식으로 동사 활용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명사 활용해 볼게요. 선천적인 미인이 부러워. 선천적인 미인. 어떻게? 우마레츠키 노 비징. 명사죠. 우마레츠키 노 그리고 비징까지. 근데 해석만 보면 이거 명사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들더라도 이렇게 쓰셔야 돼요. 우마레츠키 노 비징. 이 부러워. 미진가 우라야마시. 그럴 수 있겠죠. 얼굴도 능력이니까 우마레츠키 노 비진가 우라야마시. 슬픈 상황. 자, 선천적인 얼굴로 손해보는 일이 많아. 그럴 때가 있죠. 사람이 마음이 착해도 좀 인상이 태어났을 때부터 좀 안 좋아서 오해를 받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자, 선천적인 얼굴로 우마레츠키노 가오데. 그걸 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손해보는 일이 많아. 손해보다 다룬 적이 있었죠? 어떻게? 損することが多い. 반대말은 得する. 득보다 손해보다 損する 가져가세요. 生まれつきの顔で損することが多い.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선천적으로 머리가 좋은 사람. 자, 그리고 이 마지막 문장 잘 보시면 뭐 해석 봐도 알지만 지금은 부사예요. 머리를 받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전체를 받고 있죠. 선천적으로. 우마레츠키. 쉬세요. 그리고 츠키. 쉬고 머리가 좋은 사람. 아타마가 이히토. 그런 사람이 있죠. 천재. 이건 절대로 아타마를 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마레츠키. 아타마가 이히토. 자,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비슷해 보이는 두 표현을 가지고 왔어요. 얼마 전에 다뤘던 이키가 츠마루 그리고 이키구루시 비슷한 표현이지만 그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는 동사 그리고 형용사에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한쪽은 동사로 많이 활용이 되고 한쪽은 명사로 많이 활용이 돼요. 그래서 활용되는 문장이 살짝 달라요. 그리고 같은 상황을 설명하려고 하면 조금 구조를 바꿔야 되고 이렇게 일본어는 같은 뜻, 비슷한 뉘앙스인데도 다른 카테고리의 단어들이 있기 때문에 어렵죠. 하지만 그만큼 정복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